가까운 목장의 신선한 원유로 만든 저지방 우유. 요게 놀랍게도 한 단어입니다. 근데 모든 게 다 갖춰져 있는 한 단어잖아요. 이거 진짜 나 찾아보고 한 건데? 진짜 이게 한 단어래요. 우리 국립국어원에 등록돼 있는. 진짜 이거 한 단어랬어. 왜냐면 여기서 끊기지가 않아요. 가까운이랑 목장이랑 저 신선한이랑 원유랑 으로 만든 저지방 우유 이거 자체가 아예 안 끊겨서 한 단어래요. 아니면 어쩔 수 없는데 솔직히 저도 저를 의심해봐야 되니까 100% 믿을 수는 없는 거니까. 근데 저게 한 단어라고 하길래 아, 2024년엔 되게 즐겁게 보내기도 했고 여러 가지 도전을 하기도 했고 친구들을 많이 만나기도 했고 그 안에 설렘도 있었고 즐거움도 있었고 정말 많은 게 있었잖아요. 그래서 모든 걸 포함하는 한 단어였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그런 어이없는 단어를 저는 나름대로 찾아보고 했습니다. 자.